지금 건강검진 하러 가는 중이거든요. 근데 어제 약 먹고 나서 3시까지 계속 화장실을 가느라 잠을 못 자가지고 너무 피곤합니다. 빨리 갔다 와서 한숨 자야겠어요. 오픈런 하려고 지금 6시 40분에 나왔어요.
네, 태어날 때부터 울음을 그치지 않습니다. 유명하다는 전부터도 봤지만.
둘 다 정말.
되고 있어요? <laughs> 왜 말 안 하시는 거예요? 잘 가요? 오, 잘 되고 있어요.
조용히 먹어야지.
제가 만든 거 맞다니까요?
이렇게 야채를 이렇게 할 수 없어요. 그죠? 저렇게 예쁘게 담을 수 없어요. 할 수 있다고 해주세요. 저도 많이 봤어요. 근데 <laughs> 예쁘게 담아. 맨날 산 거라니까요.
저 어제
안 보는데.
내시경하고 왔거든요. 내시경? 제가 건강검진 갔다 왔어요.
그 약 먹어야 되잖아요. 그 약 먹을만 하던데요? 약은 먹을만 했는데 먹는 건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나오는 게.
네. <laughs> 내보내는 게 문제예요. 내시경 쫓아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녹음할까 생각했거든요. 제가 무슨 헛소리를 할지 너무 무섭잖아요. 창피한 얘기 할까봐. 근데 이거를 무슨 얘기를 했는지 알게 되면 더 창피할 것 같아요. 차라리 모르고 싶어가지고 그냥 들어갔는데.
이런 거 찍었어야죠.
뭘요?
아, 너무 그게 아니네. 프로가 아니네.
프로가 아니죠.
프로.
<laughs> 맞습니다. 프로가 아닙니다.
헐. 뗀 거죠?
아니요, 진짜 아니에요, 진짜.
뗀 거죠?
아니에요. 뗄 거면 얘 뗐죠. 얘가.
아니 특이한 것만 붙이는 거예요. 레어템처럼 보이려고. 치코리타 아세요?
치코리타 모르세요?
치코리타 모르세요?
2세대 풀 포켓몬이요. 네.
근데 보면 알걸요?
귀여워요?
네.
네. 망나뇽이요?
네, 맞아요. 망나뇽이 역변하잖아요.
민용 때 귀여웠는데.
그 전까지 예쁜데.
근데 세잖아요. 네?
왜 색이 막
특수 포켓몬이에요. 색깔이 있는. 얘가 원래 기본형이에요.
위에가 기본이에요?
진짜 보라색이요.
보라색 질펑이가 좋아요? 초록색 질펑이가 좋아요?
이거 너무 오물 같잖아요, 진짜. 저희 집에 이거 인형도 있어요. 응?
어, 맞아요. 간호사 이름.
아니, 그 플레이팅을 잘못했네. 봐봐요, 제가 해줄게요. 이거 올려도 돼요? 그리고 막 이런 거 안 돼요.
보여야 되는데.
이거 뭐예요? 파인애플?
하나도 안 보여요.
아니, 너무 안 됐네.
이렇게요?
네.
오.
이렇게요? 뭐, 다 깎을 거예요.
얘가 이렇게 파인애플이면 여기를 다 파내요. 그 파인애플에 이게 톡톡 박혀있는 거 아시죠?
네.
그걸 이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파내야 돼요.
아, 진짜요?
네, 하나하나. 그 다음에 분분을 해서 안에 심은 따로 자르면 돼요.
그건 괜찮네요. 이렇게 8번 가져오세요.
그냥 가져올게요. 그럼 저는 두 번 팔고 파인애플 새로 한 통. 창조경제죠. 창조경제.
진짜 라인업 진짜 미쳤다.
한번 볼게요.
아, 내일 빠른 데이라 다행이네. 나 지금 너무 피곤해.
누나 한숨 자야 되는 거 아니야?
휴.
어르신.
오.
왜?
시원해서. 오, 너무 아파.
저 마지막에 더 있을 줄 알았어요.
그냥 좀 마지막에 허무했죠.
허무했어. 생각보다 무섭진 않았어, 확실히.
응.
향수만 먹었으면 안 살 뻔했어.
오늘 한 달에 한 번 있는 늦게 출근하는 날인데, 어제 동호회하고 집에 가니까 1시였나? 그래가지고 피곤 이슈가 심각합니다. 너무 피곤해요. 벌써 집 가고 싶어요. 아! 갑자기 너무 많이 쏟아지네.
아니요.
나왔어요.
그거 말고 또 있어요. 하트는 근데 좀 집은요? 봤어요?
아, 맞아요. 어제 집 보고 왔어요.
먹어도 돼요? 제 이것도 줄까요? 잘 줄까요?
먹어요.
근데 안 익었을 수도 있어요.
먹을래요.
안 익었으면 어떡하지?
하트로 주세요.
하트요? 하트는 알아서 먹어요.
아, 카메라 이거.
<laughs> 아, 너한테 뭐 할 게 아닌데. 어, 진짜 맛있다.
<laughs> 그죠? 새우도 드셔보세요.
괜찮아요. 익었어요?
응.
원래 딱 보려고 간 매물이 있어요. 근데 위치 빼고는, 그러니까 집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건조기, 세탁기, 에어컨 2대에 그 냉장고까지 있어요.
에어컨 두 대요? 아, 투룸이에요?
원룸인데 거실이 있어요.
1.5룸 있고요.
네, 근데 부엌이 요만한데 거실이 이만큼이고 방이 이만큼이에요. 화장실도 꽤 크고 제가 그 샤워기가 세면대에 같이 달려있는 게 싫어가지고 그런 따로 있는 집만 봤거든요.
아,
근데 화장실도 엄청 깔끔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집주인이 너무 깨끗하게 잘 쓰고 있고 집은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동네 분위기도 완전 주택가라서 그냥 주거단지 같은 분위기고 조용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너무 멀어요.
2억 1,100에 월 4만 원. 아무튼 다 마음에 드는데 그거 다.
또 고민?
네.
가볼 거예요?
이랑 사이에 2억 5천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 집 보러 가도 되냐고 아까 카톡 했는데 문자 했는데 답장 없어요. 그 부동산 앞에서 어제 점심 안 먹고 갔잖아요. 너무 배고파서 컵라면이랑 삼각김밥 먹었거든요. <laughs> 그거 찍었어요.
아니, 그거 뭔 소리예요?
휴지 달라고 줄 거예요?
드릴까요?
응.
한 장만 하면 정 없으니까.
필승 요리 뭐예요?
필승 요리요? 아직 그런 건 못하는 것 같아요.
왜 겸손해요? 저랑 비교되게?
저는 아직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짜증나 진짜.
인생은 원래 자신감이죠. 오늘도 커피 타주시나요?
타달라면 타줄게요. 오늘은 얼음 소리가 꽤나 많이 났거든요. 지금 타줘요?
충격이에요, 충격. 우유를 이렇게 탄 사람 처음 봤어요.
아니,
근데 안 싱거울 것 같은데?
어때요?
체리 보여줬어요? 이렇게 했어요? 진짜 그런 직무유기 할 거예요, 자꾸? <laughs> 나왔어요?
이번엔 맞았어요.
왜 다쳤어요?
이거요?
물린 거 아니에요?
진짜 저희 동네에 진짜 장난 아니게 큰 개가 있거든요.
응. 진짜로요? 아, 잠깐, 아, <laughs> 진짜. 아, 왜 거짓말만 쳐요, 맨날.
<laughs> 아니, 그건 맨날이라니요. 아니, 방탈출을 갔는데 공포 테마였거든요? 근데 어디서 다쳤는지 모르겠어요. 다 하고 나오니까 너무 따가운 거예요. 근데 제가 그날 다행히 긴팔을 입었거든요. 근데 긴팔을 입었는데도 이렇게 긁혔나 봐요, 어디.
아, 멍도 들었어요.
네. 근데 진짜 그거 장난 아니었어요.
왜요?
저희 다 막 밀치고 도망가고.
아, 무서웠어요?
아, 진짜 빤스런은 제일 잘해요. 막 수석님들 계신데 막 자기가 먼저 막 개구멍으로 기어가겠다고.
재밌게 지내네요. 아, 근데 무슨 거짓말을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쳐요.
의리 없는 자식.
저 진짜 안 웃다가 한번 웃어주면 상대가 아, 웃음 받았다 이 사람한테 이러는 거. 약간 카리스마 있는데 그런 <laughs> 뭔지 알죠?
맞았어요, 방금.
뭘 맞았어요?
폭행당했어요.
저는 원래 맞는 말만 해요.
축하드립니다. 잘 된 일이네요. 안녕.
헐.
됐어요?